오늘은 신명기 22장 13절부터 묵상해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취하여 그와 동침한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가로되 내가 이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 그의 처녀인 표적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읍 문 장로들에게 가서 처녀의 아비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의 처녀인 표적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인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전역에 누명 씌움을 인하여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비에게 주고 그 여자로 그 남자의 평생에 버리지 못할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인 표적이 없거든 처녀를 그 아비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 아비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신명기는 되풀이하신 명령, 하나님의 명령, 규례, 법도, 율례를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얘기합니다. 대상은 이스라엘 2세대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레위기에서 분명히 규례, 명령, 율례를 얘기했습니다. 그건 이스라엘 1세대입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1세대한테 광야에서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규례, 법도, 율례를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뺑뺑이 돌다가 다 엎드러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신명기 되풀이에서 다시 한번 이번에는 이스라엘 2세대, 후세대한테 얘기합니다. 1세대들은 잘못해서 광야에서 다 죽었으니 너희 2세대들은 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살아라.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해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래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서 복을 받으며 살라고 이스라엘 2세대한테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명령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22장에서는 선민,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너희는 이러한 규범들을 지켜야 된다면서 규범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혼에 관해서 또 나옵니다. 쉽게 설명해서 어떤 남자가 그 어떤 여자가 마음에 들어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결혼을 했는데 그 여자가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그래서 미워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한 생각이 뭐냐? 비방거리를 만들자. 이 여자를 내가 처음엔 좋았지만 지금 마음이 변해서 미워하니까 이 여자랑 이혼하고 싶은데 어떻게 이 여자를 끊어낼까? 그 생각한 것이 비방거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 누명을 씌웁니다.
이 여자가 처녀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이제 비방거리를 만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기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 되죠. 증거가. 그래서 이제 그 여자의 부모가 그러면은 이제 그 증거, 처녀인 증거를 성읍 장로들한테 가져갑니다. 보라, 장로들아 보라. 내 딸은 처녀다. 여기 증거가 있다. 이렇게 그 증거를 드러내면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그 딸이 그 여자가 처녀라는 것이 확실히 증명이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성읍 장로들은 어떻게 하냐? 신명기 22장 18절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19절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씌움을 인하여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비에게 주고 그 여자로 그 남자의 평생에 버리지 못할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렇습니다. 그 남자가 여자를 미워해서 결혼을 했다가 처음엔 좋아서 결혼했다가 미워해서 이제 비방거리를 만들어서 이 여자는 처녀가 아니다. 그래서 끊어버리려고 했는데 그 여자의 아비가 증거를 가져갑니다. 내 딸은 처녀다. 그러면 성읍 장로들이 어떻게 합니까? 처벌이 나옵니다. 첫 번째 처벌. 그 사람을 잡아 때립니다. 그 남편을 잡아서 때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은 100세겔. 은 100세겔이 보니까 은 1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은 1kg 정도를 이제 벌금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그 아비가 그것을 받게 됩니다. 그 아버지의 명예도 더럽힌 거 아닙니까? 그 여자와 그 아비의 명예를 더럽혔으니까 벌금으로 은 1kg을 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처벌은 그 여자를 그 남자가 평생에 살아있는 동안에 버리지 못하고 자기 아내로 삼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 남자가 얘기한 대로 정말로 그 여자가 처녀가 아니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21절 처녀를 그 아비 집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 아비 집에서 창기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으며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그런데 그 남자 말대로 정말로 그 여자가 처녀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돌로 쳐 죽이랍니다. 그 아비 집문에서 끌어내고 돌로 쳐 죽여라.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볼 때 느껴지는 건 뭐냐? 하나님은 정의가 있으시다. 의로우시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악이 없기를 원하신다. 의로움과 공의가 있기를 원하신다. 그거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남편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지 마음에 안 든다고, 아내가 미워졌다고 해서 비방해서 그 아내를 끊어버리려고 했습니다. 무고죄죠, 무고죄. 그리고 그 여자의 아비도 명예를 훼손한 죄입니다. 거기에 대해 그냥 놔둡니까? 아닙니다. 반드시 그에 대한 처벌이 따라오는 겁니다. 그 남자 맞게 됩니다. 그리고 은 1kg 그 아비한테 줘야 되고 그 여자를 평생에 바꾸지 못합니다. 자기 아내로 평생 삼아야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정말로 그 여자가 잘못을 했었다. 그러면은 돌로 쳐 죽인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악이 없기를 원하십니다. 악을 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의와 공평과 정직이 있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이 남자 같은 사람이 만약에 그걸 이렇게 여자한테 비방거리를 씌워가지고 자기 마음에 처음엔 좋아했다가 미워해가지고 비방거리를 씌워서 그 여자를 내쳤다. 그게 통했다. 그러면은 그 사람만 그렇게 하겠습니까? 야, 보니까 저 동네에 있는 저 사람이 그렇게 해가지고 저 여자 저기 했더라고, 버렸더라고. 그러면 야, 안 걸리더라고. 그러면 우리도 한번 해볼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사회가 그렇게 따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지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악이 퍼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회가 좋은 사회가 될 수 있겠습니까? 살기 좋은 사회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하나님의 공과 의와 정의가 있는 사회가 우리가 볼 때는 처벌이 너무 심한 것 같고, 아, 이건 그런 것 같지 않냐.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과 의와 정의가 있는 곳이 사람이 가장 살기가 좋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정직하면 떳떳하게 어디든 다닐 수 있습니다. 내가 뭔가 죄를 지었다, 부정직하다. 그러면은 자기 스스로 숨고 감추고 이제 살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22장 13절에서 21절까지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어떤 남자가 한 여자를 좋아해서 결혼을 했는데 이제 마음이 바뀌어서 미워해서 어떻게 끊어낼까 하다가 비방거리를 씌워서 이 여자는 처녀가 아니다. 그랬을 때 그 여자의 부모가 처녀된 증거를 이스라엘 성읍 장로들한테 가져가서 그걸 증명하면 그 남자가 형벌을 받습니다. 그 남자를 잡아 때리고 그 은 1kg 정도를 그 아비한테 주며 그 여자를 평생에 자기 아내로 삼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만약 정말로 그 남자가 얘기한 대로 그 여자가 잘못을 범했으면 돌로 쳐서 죽여서 이스라엘 가운데 악을 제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회가 의롭고 공의와 정직, 정의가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기에 너무 심한 것 아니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처벌이 있어야 다시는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경계를 받고, 야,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 우리는 악을 행하지 말자. 우리는 범죄치 말자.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과 정의와 의로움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해야 이스라엘 사회가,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사회가 살기 좋은 사회, 의로운 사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준행하여 지켜 행하게 하시고 의와 공의와 정직이 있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